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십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평선에 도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 신성델타테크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좋지 않다, 매도해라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드렸죠. 그런데 오늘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됐는지, 그리고 제가 왜 역배열 구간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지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초전도체 관련된 이야기는 안 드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주식 투자자인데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을 하는 사람들은요, 연구자가 하는 겁니다. 연구자가. 저는 연구자가 아니에요. 저는 주식 투자자입니다. 주식 투자자. 그래서 주가의 관점에서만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혹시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고가에 물려있다 그러면 초전도체 이야기를 하면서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뭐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을 욕해야 되는 겁니다. 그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자, 주가가 고가부터 얼마나 빠졌습니까? 얼마나? 그쵸? 오십 퍼센트 그냥 반토막이 났어요. 거의 한 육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그쵸? 이런 하락이 나온 이유는 주가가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 몰이에 의해서 흥행을 했기 때문이에요. 흥행에 성공한 주식이지 지금 무언가 어떤 뭐 초전도체 관련된 무언가를 위해서 내가 봐야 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도 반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아직 한 방 남았다고 이야기를 계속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오늘 내용 중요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삼만 구천오백 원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런다고 하더라도요, 어, 십일월 들어서 하락한 부분을 되돌리는 정도에 지나지 않고요. 제가 십일월 들어서 했었던 이야기는 그대로 이야기를 드리면, 자, 보세요. 역배열 구간에 다가왔다. 역배열 구간으로 전환이 되면 반등이 온다. 그쵸? 반등이 오는데 그 반등의 최대치는 여기다. 어디다? 육십이평선. 자, 모든 주식이 올라가는 데는요, 무조건 정배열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이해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에이피엘 논문, 그치, 뭐 이딴 소리를 한다. 이건 그냥 거르세요. 거르시면 됩니다. 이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건 주식 투자자가 아니라 자기가 퀀텀 연구소에 가지 왜 여기 와갖고 매매하고 있어요? 그쵸? 그냥 돈만 까먹는 일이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주가는 선반영을 하고 신성델타테크는 저가 대비해서 팔월 달에 이미 여섯 배 정도의 상승을 보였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고가를 여기 딱 잡은 건 아닙니다. 팔월 달에. 운 좋게 시월 달에는 고가를 잡았어요. 근데 그렇다 그래서 제가 육만 뭐 이천 원, 육만 천 원대 여기에 매도한 거지 육만 구천 원대 매도한 게 저는 아닙니다. 그쵸? 결과적으로 저는 오만 원대 한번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매수는 이만 원대에 진행이 됐고요. 자, 그리고 제가 다시 재매수 구간을 잡은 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정확히 이 반등을 확인한 딱 요 구간. 그쵸? 연휴가 끝난 요 구간이에요.
그쵸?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초전도체가 뭔가 이때 주가 오르기 시작해요. 여기부터 딱 공부하는 겁니다. 하루 이틀 되면 딱 끝나죠. 그쵸? 하루 이틀 이거 보고 이슈가 뭔지, 그쵸? 어떤 내용인지 이 딱 파악하면 되죠. 그쵸? 결론을 냈습니다. 초전도체는 친환경이다. 친환경. 결과적으로는 친환경에 대한 물질이 될 거다. 근데 친환경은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정부에서 무언가 나온 이야기가 없어요. 없습니다. 그쵸? 미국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없어요. 뭐 중국에서 뭘 한대. 이것도 사실상 사실 무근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뜬구름을 잡는 거에 뭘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미 주가는 올라가 있다고요. 이미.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신고가 이후에 내가 매수하는 구간은 이만 원대가 초기 매수가가 되어야 되고, 왜? 저가는 못 잡으니까. 그쵸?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내가 주식을 살 것 같았으면 신성델타테크가 이미, 그쵸? 퀀텀 연구소에 투자를 했다는 걸 알고, 그쵸? 내가 장기간 보유를 했어야 돼요. 근데 이 자체는 효율이 떨어져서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가 딱 버리고요. 고가에서 나는 매수를 한다. 그게 언제예요? 신고가. 그 가격이 얼마? 이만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 그쵸? 그리고 나서 주가 쭉 올라가죠. 빠지는 거 확인하고 그냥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매매의 끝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은 바닥 대비해서 나는 비록 이만 원대 매수했지만 바닥 대비해서 여섯 배 올랐다. 그쵸? 여섯 배 올랐으면 신성델타테크의 가치가 최소한, 그쵸? 여섯 배 올랐으면 육백 퍼센트라고 치고 피이알을 열 배를 잡았을 때 육십 퍼센트는 좋아져야 되는데 신성델타테크가 육십 퍼센트 좋아졌나요? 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프리미엄 빠졌을 때, 그쵸? 쌍봉 만드는데 한번 더 해먹자. 그쵸? 그래갖고 여기서 제가 계속해서 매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여기서는 이미 프리미엄 다 빠졌습니다. 그쵸? 지금 쭉 빠져가지고, 그쵸? 지금은 기술적 반등에 지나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 바닥을 보더라도 어디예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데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되게 위험한 자리예요. 위험한 자리. 그 부분 잊지 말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경고를 줬었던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확인하세요. 쭉 보면 오늘은 일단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매매를 했는데 매매하는 과정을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어저께 여기 보이시죠? 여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사백팔십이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신성델타테크, 그쵸? 자, 아홉 시 이십일 분, 그쵸? 신성델타테크, 이게 어저께입니다. 어저께. 신성델타테크 오늘 삼만 오천 원 못 지키면 이만 초반까지 내려갈 수 있다. 근데 어제 종가 나왔죠? 종가 보세요. 정확히 삼만 오천오십 원에 나왔습니다. 지켰죠? 그래서 제가 시초가 매매를 끝낸 이후에 바로 진입을 합니다. 자, 보세요. 십일월 십오일 신성델타테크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 그쵸? 이 쓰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아홉 시 삼십육 분. 그쵸?
신성델타테크 장중매매 들어갑니다. 어제 하락 확인했고요. 어디? 삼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오늘 반등하니까 이게 그쵸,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딱 보자마자 전 바로 들어간 겁니다. 그쵸? 예정 매도 단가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원 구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언제 나왔습니까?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 그쵸? 자, 근데 이때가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었는데 여유롭게 주죠. 현재가 삼만 육천백오십 원. 그쵸? 삼만 육천삼백 원까지 잡겠습니다. 요 내용 그대로 제가 진행을 한 거고 지금 가격이 삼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그쵸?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수익에 장중 수익을 냈다. 제가 보는 최대 폭은 뭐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공개를 하고 있지만, 자, 뭐 수익 보고 있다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삼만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장중매매 신성델타테크 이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 오 퍼센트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오 퍼센트 수익까지 늘어났다는 거죠. 그쵸? 매도 가격 사만 원 고정, 변경 시 다시 코멘트하겠다. 그러면서 제가 밑에 뭐라 그럽니까? 자, 장중매매 신성델타테크 이게 열 시 이십삼 분이에요. 사자마자 바로 튄 겁니다. 그쵸? 사만 원 고정, 매도가 취소합니다. 확인하고 매도 가격 나가겠다고 제가 바로 코멘트를 합니다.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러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이분이 질문을 해요. 와, 진짜 신성 사만 넘어가겠네요. 대박입니다. 자, 긴장 풀지 마세요. 신성델타테크 추세는 완벽히 무너졌다. 아니, 고가에서 오십 퍼센트 빠졌으면 추세 무너진 겁니다. 에코프로 추세 무너진 거예요. 에코프로는 추세가 무너진 종목입니다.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쵸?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삼만 구천이백 원, 그쵸? 고가에서 사만 원대 저항받고 있죠. 그쵸? 저 물량 쏟기는 즉시 매도할 겁니다. 저는 첫 번째 사만 원이 저항선이 되고요. 사만 원까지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올라가는 폭이, 그쵸? 사만 오천 원까지 열려 있는데 이 사만 오천 원은요, 사만 원을 일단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만 원을 넘어갈지 말지 빠지는 걸 봐야 알 수 있죠. 사전에 어떻게 알아요? 사전에 주식을 사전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사만 원을 돌파했을 경우에 사만 오천 원까지 간다. 여기는 그냥 지정가 매도하고 나온다. 왜? 역배열이니까. 역배열 구간. 그리고 역배열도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은 사만 원 돌파를 한 해 만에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지금 조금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영상 바로 끄고 제가 어떻게 매매할지 소통방에서, 그쵸? 공개를 할 겁니다. 지금 시간 한 시 삼십이 분이고요. 십삼 시 삼십이 분. 여기 시간 나와 있죠. 그쵸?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은 하나입니다. 매도하고 다시 잡는 자리를 잡으세요. 그리고 고가 잡으려고 하지 말고 저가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최고가 최저가는 못 잡는다고 그냥 못을 바꿔 보는 겁니다. 주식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에이피엘 논문이니 뭐니 뭐 세상을 바꾸니 있다는 소리는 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그쵸? 이 부분 잊지 마시고 정확하게 제가 저가 그리고 고가를 잡아내고 있으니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신성 델타테크로 내가, 그쵸? 걱정이 되고 멘탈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오늘도 올라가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그쵸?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거 잘 모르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그쵸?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한 가지 내용입니다. 내가 매수해서 이 주 안에 수익 안 난다. 그러면 내가 매수 잘못한 겁니다. 이거 잊지 마세요. 그쵸? 이 부분 절대 잊지 마시고, 자, 무엇보다 소통방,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멘탈 잡으시면 되고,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딱 오늘까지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를 제가 어떻게 이렇게, 그쵸, 가격을 잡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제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단기 보유 전략은 이 주 안에 수익이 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보유의 기술이에요. 보유가 되어야 그게 짧게 보유할 수도 있고 길게 보유할 수도 있지만, 길면 삼 개월, 즉 장기 투자는 삼 개월, 단기 투자는 최대 이 주, 그쵸? 그럼 단기 투자에 성공한 종목이 삼 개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오십 퍼센트 빠진다? 이걸 내가 가지고 있다? 이걸 주식 다시 배워야 돼요. 그쵸? 내용 잊지 마시고, 이 내용은 신성델타테크를 제가 오늘 어떻게 상승하는 초입에, 그리고 어저께 잡았었던 삼만 오천 원을 제가 어떤 구조에 의해서 삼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딱 잡은 건지 그 부분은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십구 페이지에 걸쳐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신성델타테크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반등의 최대치가 어딘가예요. 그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초전도체는 무조건 배제하고 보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물려도 살 수 있다. 자, 먼저 지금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오늘 수익을 다 봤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저가를 잡아드렸고요. 아, 물론 최저가를 잡은 건 아닙니다. 그쵸? 확인해서 올라가는 그 초입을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내용이 좋죠. 물론 뭐 다른 내용도 있습니다. 뭐 오면 뭐 계속해서 뭐 단타도 하고 하는데 뭐 그런 거야 뭐 매일매일 진행되는 거니까 뭐 굳이 뭐 이야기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가격이고요. 그리고 초전도체보다는 반등은 한 차례 남았다. 그리고 그 반등이 진행 중이고 정확히 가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이런 반등 구간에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요 내용 잊지 마시고 항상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성공 투자 하시려면 가격에 대한 파악 분명히 돼야 됩니다.
자, 이제 이십삼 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월 칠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십칠만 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오십만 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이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삼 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이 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이십삼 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